야, 룰라랑 콜라보 한번 해서.
예? 예?
이명화 씨 저기 룰라 저기.
나는 유명한 사람밖에 몰라요. 찬원이나 영홍이 정도는 돼야지 롤로 하려고. 비대, 비대밖에 몰라요.
아, 룰라 비대.
룰라. 혼자 해보세요. 예, 미안해요. 예.
다시 입이 나와.
얼굴 얼굴 분장 안 했는데도 나와. 당황해가지고.
요즘에 나오더라고.
이번에는 인증보다 축하의 박수 일단. 랄랄랄라. 전화 왔는데 그 사이에 결혼도 하고 엄마 됐어.
사이에 아기도 아기도 있고.
맞아. 엄마 돼가지고.
맞아. 내가 너무 예뻐 진짜.
조카 너무 너무 이쁘지?
팔 개월인데 이제 기어다니고 이틀 전에 처음으로 엄마를 했거든.
그렇지, 그렇지.
기절할 뻔했어. 진짜. 너무 행복하고 태어났는데 텐션이 달라.
음.
진짜 보시는 분들이 나는 이제 애를 안 키워봤으니까 몰랐는데 이렇게 칠 개월, 팔 개월 때 이렇게 소리 지르는 애가 없대.
아.
에너지가 딸인데 아들보다 더 넘치고. 점프 점프를 엄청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엄마 닮았네, 엄마 닮았네.
영양검진에서 백 명에서 이 등 했어.
오?
키랑 몸무게가 지금 거의 팔 개월인데 거의 두 돌 수준이야.
몸무게가 몇인데?
몸무게가 거의 지금 십 점 오?
오,
와, 그러면
걸으려고 그래, 지금.
근데 풍자가 내 들었는데 방송 말하는데 랄랄이하고 친하잖아. 어, 진짜 이거 풍날이 지금처럼 이렇게 하는데 풍자가 대신 그
풍날.
풍날. 풍날. 미안해, 날풍이라고 해줘 그냥.
아니 풍날 저 풍날 저 풍날. 풍날. 어. 풍자가 랄랄이 그 태몽도 꿔줬다고.
아, 진짜로?
어, 그러니까.
너가 꾸는 걸 풍자가 꿨다고?
태몽을 어떻게 꿔줘?
아니 왜 너가 꿔?
아니 아니.
아니 내가 정확히 말을 하자면은 새벽에 꿈을 꿨는데 랄랄하고 나하고 같은 대기실을 쓴 거야.
음.
근데 갑자기 예전에 랄랄이 나한테 선물해줬던 헬멧이 있거든?
음.
오토바이 헬멧이.
오토바이 헬멧.
근데 그 헬멧을 나한테 예전에 줬었어. 근데 그 헬멧을 내가 대기실에 들고 들어갔는데 갑자기 울면서 그 헬멧을 나한테 달라는 거야. 언니 미안한데 그 헬멧 다시 줘.
다시?
그래서 내가 아니 너는 줬다 뺏는 게 어딨어. 나 이거 내 거잖아. 그랬더니 갑자기 너무 서럽게 울면서 언니 나 그거 필요해. 나 그거 줘. 그거 내 거야. 이러면서 헬멧을 딱 가져가더니 여기 옷에다가 헬멧을 이렇게 쑥 넣는 거야. 근데 언니 이거 내 거야. 나 이거 지켜야 돼. 이거 내 거야. 이러더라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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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배를 가렸다는 거야.
뭔가 느낌이 너무 이상하고 너무 생생해서 네가 새벽에 연락을 했어. 너 설마 임신한 거 아니지? 이러고 했더니 갑자기 뭔 소리야? 이러면서
뭔 소리야, 뭔 임신을 해. 결혼도 안 했는데.
그때 이제 아직 비공개였을 때. 아. 그래서 내가 야 나 꿈을 꿨는데 이런 이런 꿈을 꿨는데.
근데 그때 임신이었던 거야?
임신이었지. 근데 나는 말을 안 하고 있었고 그게 약간 그 위험한 그 삼 개월까지는 말을 안 하잖아.
맞아, 맞아.
아무한테도 말을 안 했는데 아, 너무너무 놀랬었지.
진짜.
진짜.
맞아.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딸이잖아.
어.
그래서 내가 헬멧이라고 불러.
내, 내 꿈에 나온 헬멧.
헬멧 태몽은 처음 들어. 저녁에 배달시켰었지.
어, 여긴 없었어 사실. 어, 여긴 없었던 것 같아.
배달시키면은 진짜 한 삼십 인분 먹어. 아 진짜로. 계속 진짜
야, 풍자 너한테 치겠다 지금.
아 진짜로 나는
아니 제니도 원래 이렇게 좀 텐션이 타고났어?
어, 나 이렇게 사람들이랑 얘기하고 하는 거 되게 좋아해.
아.
자판기 같이 갈래? 약간 이런 거.
자판기?
자판기.
자판기 자판기가 있어?
어, 약간 어, 어, 약간 요플레, 그릭 요거트 이런 것도 있고.
우유 나오고?
아, 그런 게
자판기.
야, 자판기 다 일회용 커피 아니고?
우리 말하는 커피 자판기 그런 거 말고.
그런 커피도 나오고 한 번씩 이렇게 빵이랑
자판기에 빵이 나와?
자판기?
야, 니네도 너무한다. 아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커피 얘기를 하고 있어 지금.
우리 때는 없었어.
요즘 자판기 가자 그러면 우리 옛날에
야, 자판기에 별의별 거 다 나와.
일반 커피 백 원, 율 커피 이백 원.
맞아.
아, 우리 뭐 율무차, 미백우유.
율무차 이백 원, 이백 원.
율무차 이백 원 얼마나 맛있는데.
강원도에서 그랬어.
거기 가서 그거 먹으면서 얘기하는 거야?
어, 그러면서 썸 타는 거야.
어?
매점 매점?
어?
매점 매점?
어, 그러니까 이제 교실에 이렇게 쉬는 시간 끝나잖아.
어.
그러면 약간 이제 장은이 같은 애들한테 가가지고 너 목 안 말라? 자판기 갈래? 약간
야, 이 형 자판기 들고 간다 이렇게. 어. 이 형 동전 넣는 대로 손 넣으면 음료수 다 할걸? 어, 이렇게 해서 이 형 뺄 수 있어.
새로운 flirting이네, flirting.
나는 초등 때부터 진짜 완전 인싸였어.
어, 쟤는 카메라 꺼져도
맞아. 얘는 카메라 꺼져도 나 지금 옆 대기실 쓰고 있거든? 층간소음이 엄청나.
뭔 층간소음이야, 바로
근데 그런 거 있잖아. 어렸을 때 아무리 내가 막 발랄해도 내가 인싸인지 아닌지는 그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
왜 그러냐면 쉬는 시간마다 전교생 거의 아이들이 내 반으로 다 몰렸어.
거짓말.
보통은 예뻐서 뭐 전학 와서 뭐 이렇게 연예인분들 얘기하잖아. 나는 성대모사를 일 교시부터 육 교시까지 다 했어.
야, 너도 강호동 때 했어야 돼.
그러니까 성대모사를 누구?
아 근데 사실 선생님 흉내를 다 내는데 너무 똑같이 내고 다 다른 거야.
선생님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어, 예를 들어서 뭐 일본어 선생님 있다면 막 히데째, 히데째.
어, 있는 것 같아,
뭐 이렇게 하고 항상 이제 뭐 수학 선생님 있으면은 어. 엄청 착하고 여, 여리시고 작으신데 무서운 척하는 선생님인데 차 들고 이렇게 와.
어. 음.
조용해. 신동 펴라.
어.
조용해라 너희들.
어.
목이 안 좋으신가 보다.
근데 있어 있어.
발성, 발성 약할 때.
기관지가
그리고 그 약간 그 복식으로 얘기하는 선생님들 있어. 이렇게 코 항상 먹으면서. 어. 책 펴라! 이거 시다! 나가 있어!
뭐 이런 선생님도 있고 이렇게 내가 맨날 맨날 따라하니까 신동이 만약에 이렇게 와 진짜 재밌다 했어. 그러면은 그냥 그 다음 시간에 영철을 데리고 오는 거야. 난 영철을 모르잖아. 난 영철을 모르잖아.
근데 그냥 보여줘야 되는 거야?
근데 조용히 해!
아, 똑같다.
똑같다. 영철 너! 너 경고야. 장기자랑과 구령대에 매일매일 올라가서 춤을 추고 노래를 하고.
어. 인싸 맞네 그러면.
다음은 이제는 말할 수 있단데 주제가 찐텐과 억텐 사이야.
어.
아, 있지, 있을 수 있지.
그럼 니네 지금 랄랄이는 사실을 얘기했는데 나머지 사람들은 다 연기하는 거야 지금 이거?
누가 억텐일까? 사실
혜련이 지금 모습이 진짜 너의 모습이지. 말 안 하고 얌전히 있는 게.
나는 선택적이야.
어.
아. 형 누나 그럼 썬텐이네.
이제 마이크를 채우거나 입금이 들어오면 그때 빨리 이렇게 하고
맞아. 카메라가 켜져야
딱 딱 끄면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어.
근데 사장 자리에서 사람들은 오해하지.
뭐라고?
티비에 봤던 이미지가 있는데 너무 말 없이 그냥.
아. 아, 그런 건 있어. 예를 들어 뭐 케이티엑스 타고 가거나 어디 커피숍 가면 이렇게 가만히 있고 막 이제 이게 어, 일하고 책 읽고 이러면 어 평상시랑 너무 다르네.
어, 일하고. 맞아, 맞아.
방송이랑.
근데 혜련아 미안한데 케이티엑스에서 뭘 할 수 있어?
그러니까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이해.
근데 예를 들어 케이티엑스에서 어머 조혜련 씨 이러면 방송에 조혜련 어, 안녕하세요. 이렇게 일어나서 이렇게 앉아있다가 어 오셨어요 이렇게 흔들리더라도 시속 삼백이 넘어도 그렇게 해주길 바라는데 안녕하세요. 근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방송이랑 다른데 그렇게 이제 보시는 거지.
다르다.
근데 웬만하면 나는 알잖아.
어.
이렇게 딱 시키면 바로 나가서 하잖아.
어.
그렇게 하기는 해. 근데 이제는 그런 건 있어. 이제 나이도 내가 오십육이잖아. 그동안. 그러니까 내일 모레 육십인데. 나가서 근데 참나 이러는데 나도 힘들어 이제는. 다 수술해야 돼. 이게 옛날에 바로 나갔는데 지금은 허리도 안 좋고. 그냥 나 전방 십자인대도 나와서 하려면 좀 이게 걸려. 이게. 그건 이해를 해야 돼. 어? 너무 나한테 쪼려 이렇게 하는 거는 어, 이런 것도 힘들어. 이제.
나는 그 내 너튜브가 있잖아. 거기서 썰도 엄청 많이 풀고 뭐 방송에 뭐 이런 텐션을 넘어서 엄청 친근한 이미지가 커 나는. 근데 요즘에는 진짜 난감한 게 뭐냐면 이명화를 내가 공개를 해서 연령층이 지금 내 너튜브에서 사십, 오십 대가 지금 다 점령됐어.
아.
아. 제일 높아졌어. 내가 거의 오 년을 했는데 너튜브를 사십, 오십 대가 이명화 나이는 이제 육십칠 세로 내가 이제 설정을 해가지고 했는데
이명화 씨가 나이가 몇
비슷하네요.
아주머님들이 이제 다 알아보는 거야.
대박이다.
나는 그럴 생각을 못했어. 정말 지방에 내려가고 이제 그 사우나 찜질방을 가가지고 완전 다 지우고 음.
화장도 화장도 지웠는데도
다 벗고 음. 강원도에 목욕탕에 있었는데 아줌마 두, 두 분이서 오시더니 맞죠?
어.
이러는 거야. 그 두 분이서 싸우신 거야. 아니라니까. 맞다니까. 아니라니까. 이 사람, 이, 이 사람이 어떻게 그 아줌마야. 아니라 분장을 지웠다니까.
싸우면서
아, 예. 아, 예. 아, 예. 아, 예. 그러고 이제 나가려고 근데 그때 진짜 너무 민망한 거야.
제일 민망하잖아.
그러겠네.
친근한데 너무 민망한 거야.
사실 나 같은 경우도 이제 대중목욕탕을 좋아해. 어. 그러면 이제 나는 어떻게 하냐면 수건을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가리면 안 보이잖아. 근데, 근데 정말 사우나를 그러고 딱 들어갔을 때 조혜련 씨 차라리 가리려면 몸을 가리세요. 몸이 조혜련인데.
몸이 조혜련인데.
안녕하세요. 내가 여길 가렸는데.
야, 몸을 어떻게 알아?
안 만나서 왜냐면 나 몸을 보면 얘가 근육하고 전체적인 크기가 딱
대표적으로 뭐 호동이 형도 맨 만나면 모자 여기까지 쓰고 마스크 여기까지 끼는데 저기서부터 호동 오빠 오시네요. 저 멀리서부터.
랄랄이의 연간 키워드는 야 이거는 뭐 부캐 천재는 완전 인정. 요즘 그 이명화로 너 백억 벌어 백억 벌었다고 막 기사가 그러던데.
무슨 백억을 벌어?
더 벌었어, 더 벌었어.
아니 봤어. 건물 엄청 큰 거 그냥 통으로 다 쓰던데?
월세야 월세.
아니 그래도 그 월세 월세가 더 부자야.
아니야.
아니 원래 랄랄 뭐 재능 많고 뭐 했지만 이명화는 진짜 진짜
진짜
이명화야 진짜.
아, 정말 잘해.
활약상 한번 봐봐. 활약상.
있어 있어.
있어.
백이 호?
오백이 호.
어쩐 일로 전화를 했지?
이거 이거 이거네.
저기 저기 강유미잖아, 강유미.
예, 아, 말씀하세요.
안 웃는 것도 힘들어.
약간 어머니들이 미용실에 앉아 있는 것 같아.
일 층에. 곰이 나왔다고? 그것은 뒤에가 산이라서 그래요. 네. 곰이 자꾸 자꾸 다가오면은 자꾸 자꾸 가보라고 하세요.
곰이 나왔는데.
예. 멀리 가라고 해보세요. 예.
너무 잘해.
예.
아, 잘해.
예. 그렇게 하시면
저 포인트, 저 포인트를.
진짜.
예. 그래요.
타이밍.
누구를 어.
예, 여보세요? 예. 예, 말씀하세요. <laughs> 예.
영상 통화 같다.
뱀이 나왔다고?
뱀이 나왔대.
뱀이.
어, 뱀이 나왔대.
어디서요? 집에서?
<laughs> 집에서 뱀 나오면 안 되잖아.
음, 그것은 일 층이라 그래요.
일 층이라.
네. 원래 뱀이 살아요, 일 층에는.
일 층이라 고 층 이사 가야지.
어디 나가라.
예, 그거 잡으시면 돼. 예, <laughs> 예, 예, 그래요. 예.
그래요.
완전 달라. 완전 모습이 너무 달라.
아니 나도 이명화 씨랑 촬영 한 번 한 적 있거든. 음, 근데 내가 유라랑 안 지가 벌써 되게 오래됐는데도 낯을 가리더라고. 어. 딴 사람 같아서 되게 어렵고 낯을 엄청 가렸어 나도. 그냥 괜히 어르신한테 이러면 안 될 것 같고.
근데 랄랄이는 그 캐릭터를 어디서 가져왔어?
그러니까 내가 이제 월세를 많이 살았어가지고 그 건물주에 대한 피티에스디가 있어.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갑질 같은 느낌을 이렇게 많이 겪었던 게 있어서 쌓였었는데 광고 촬영에 있어서 분장을 해보다가 이것저것 이제 분장을 해보는데 거울에서 많이 본 사람이 있는 거야. 그 아줌마랑 똑같이 생긴 거야. 거울에, 거울에 있는 사람이 내가. 그러고 이제 거기 보고 이렇게 했다가 오, 오백이 호? 쓰레기를 왜 였다 버려요? 막 이러면서 이렇게 장난을 치고 있었어. 그러고 이제 거기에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때 어렸을 때부터 이제 보고 자랐던 그런 사투리를 가미해서 이명화가 탄생하게 된 거지. 그리고 사실 나는 내가 임신하고 만삭이었어 그때가. 그래서 방송도 그렇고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었어. 남편이랑 그냥 이제 걸으면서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분장도 직접 하고 장난으로 찍고 자막도 없이 그냥 너무 웃겨서 올린 게 대박이야.
아니
그래서 만삭 때 제일 못 쉬었어.
랄랄이
그동안 그게 누적이 된 거야 결국.
아, 그러니까.
나오기 위해서.
그게 어, 누적이 되는 거야.
우리 여기서 한번 보여주면 안 돼?
아니 근데 사실 분장 안 하면 명화 씨는 안 나와.
어떻게 맛이 안 나긴 안 나는데.
살짝 성대모사만 해볼게.
어, 어, 그래, 그거 뭐, 뭐.
다른 사람이야. 완전 다른 사람이야. 진짜.
아, 아주머니 저 요즘 고민이 있어요. 아니, 어떻게 하면 좀 살을 뺄 수 있어요?
어, 네가 애가이 처먹고 해야지. 맨날 그러고 처먹고 어, 돼지같이 그러니까 하지. 몰래 몰래 처먹고 그러면 다 살이 쪄요. 그러니까 애같이 처먹고 해보세요. 그래요. 예. 예.
저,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우 저기 자꾸 집에 귀신이 나와요.
귀신이 나 어디 있어요?
아 장, 장롱에서도 나오고 화장실에서도 나오고 막 그래요 지금.
아, 그럼 들어가 보라고 해보세요. 네, 들어가라고 해야지 또 들어가고 하지. 그래요.
되게 순박해요.
재밌다 진짜. 그런 노래를 직접 이번에 그 한 거지.
그래. 아니 저기 인기가요나 이런 데 다 나왔잖아.
아, 노래가 음원 차트 이 위를 했어.
어, 그래.
그러니까. 진짜 백이.
월세를 못 받아도 따스운 마음 관리가 힘들어도 월세 내세요. 자주 갑니다. 진짜.
진.
오백이요.
야 룰라랑 콜라보 한번 해서
예? 예?
이명화 씨 저기 룰라 저기
나는 유명한 사람밖에 몰라요. 찬원이나 영홍이 정도는 돼야지 룰루가. 기대 기대밖에 몰라.
아 룰라 기대.
혼자 해보세요. 예, 미안해요.
다시 입이 나와.
얼굴 얼굴 분장 안 했는데도 나와. 당황해가지고.
요즘에 나오더라고.
근데 쓰리 포의 랄랄 나오잖아.
아, 나오죠.
나랑은 상관이 없고.
다른 랄랄이야, 다른 랄랄.
너, 너나 하세요.
아, 행사하는 것도 막 봤는데 진짜 행사할 때도 진짜 웃기더라.
야, 어떻게든 지금 룰라를 껴넣고 싶은 거야.
아, 꺼주세요.
이명화 씨 가끔 행사하죠?
꺼주세요. 꺼주세요.
예, 혼자 해보세요. 예, 미안해요. 예, 그래요.
저렇게 해. 아, 혼자 해보세요. 혼자 해보세요. 근데 엄마가 되고 엄마랑 사이가 많이 좋아졌다고 이제.
아, 진짜 풍, 풍자 말대로 내가 철이 좀 들었나 봐. 애를 안 낳아볼 때는 엄마가 나한테 사랑한다고 하고 날 챙겨주는 게 그냥 그냥 엄마니까 당연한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 어. 근데 내가 진짜 애를 밥을 맨날 그렇게 소중하게 먹이고 재우고 씻기고 이렇게 똥만 잘 싸도 너무 행복하고 이 아이가 아프면 그냥 내가 바로 죽을 수 있을 만큼 얘가 아프지 않을 수 있다면 막 그런 마음으로 하루하루 살아가는데 그게 상상이 안 돼. 진짜 엄마가 날 이렇게 키운 건가? 하루하루를? 오. 그럼 내가 지금 성인이 되고 날 도대체 얼마큼 사랑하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드니까 엄마한테 단 한 번도 개긴 적이 없어.
또 엄마한테 개긴다는 표현 자체를 안 쓰지.
그동안 얼마나 많이 개겼으면 이런 말을.
단 한 번도 진짜 말, 그러니까 말꼬리도 안 잡아. 마음 같으면 달려가서 엄마 보고 싶고. 엄마랑 이틀 전에 발리 갔다 왔어.
어, 둘이서?
애기도 데리고 갔는데 그 마음이 난 또 이제 내 애니까 애한테 막 정신 팔렸는데 엄마는 날 또 아련하게 보는 거야. 그러면은 내가 쳐다보면은 엄마가 널 그렇게 키웠어, 유라. 어, 그런, 그렇게 있어. 그러면은 유라 너가 얼마나 이뻤냐면 지금 서빈이가 문제가 아니고 유라 너가 걸었을 때 막 얘기하는데 눈물이 막 <gasps> 그, 진짜 그 행복했던 그 엄마의 모습으로 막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있고 지난 시간
난 이제 서빈이가 있잖아. 내 애가 있으니까 엄마의 어떤 마음일지 그렇게 상상이 안 되면서
너와 달빛을 베고
엄마가 오래오래 내 옆에 있었으면 좋겠고. 아, 그, 그 느낌을 진짜 이제 알았어.
야, 아이 나오면서 어른이 됐네.
아직도 잘 모르겠지만 조금은 알 것 같아.
엄마랑 같이 보러 가라 진짜 엉엉 울겠다.
어, 사랑해.
엄마 사랑해, 엄마 사랑해.
마지막으로 우리 제니의 연관 키워드는 젠지 모델이라고 해요.
제니.
<laughs>
젠지. 이게 모델은 어떻게 된 거야? 제니야?
그래서 나 모델은 초등학교 때 이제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음. 막 도서관도 가가지고 막 직업 백과 이런 거 있잖아. 근데 넘기다 보면 모델도 있거든. 미음 돼 있는 쪽에는 넘겨가지고 앞에는 안 봐. 안 궁금하니까. 그래서 뒤쪽 이제 모델 이런 거 찾아보고 근데 진짜 하고 싶어서 막 하- 맨날 맨날 운동하고 그래서 엄청 큰 브랜드부터 이제 시작하는 브랜드들까지 내가 막 디엠을 보냈어. 안녕하세요. 저는 박제니라고 하는데요. 열 몇 살이고 저 여기 함께 일하고 싶습니다. 이런 거를 보냈어. 엄청 많이.
아니 그래서 처음으로 답장이 어, 우리 그러면 모델로 쓰겠다라고 한 데가 어디야?
약간 레깅스 하는 브랜드였는데 거기서 그래서 일 년 동안 거의 전속 모델로.
어. 그게 몇 살 때?
그게 중학교 삼 학년?
스스로.
스스로.
대단하다.
이제 그러다가 이제 그 브랜드에서 일 년 정도 하다 소개를 받았어. 에스티엠이라는 회사에.
에스티엠, 이현이하고
한혜진.
아니 우리.
그래서 현희 선배님이랑 이제 혜진 선배님 하시는 현순 대표님과 이제 미팅을 하게 됐는데 이제 너무 떨려가지고 나는 어떻게 꾸미고 가야 될 거 아니야. 신사동 가야 되는데 그냥 갈 수 없잖아.
신사동.
그래서 막 당근에서 그 이자벨마랑이라고 오만 원 주고 내 용돈으로 사가지고 간 거야. 뽐내고. 뽐내고 갔는데 이제 한 오 분 십 분 정도 대화를 나눴는데 갑자기 현순 대표님께서 이게 직원분께 종이, 종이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종이 어 전속계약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하게 된 거야.
바로
그 뒤로 이제 패션 위크를 가게 된 거지.
아, 대박이다.
야, 그 어린 나이에 다 알아본 거지.
난 궁금한 게 제니 그 머리 본인 머리잖아.
어, 이건 근데 밑에는 붙인 거야.
어, 근데 그걸 머리를 말리고 해야 되잖아.
맞아.
그거 하려면 언제 일어나?
궁금하다.
어머니, 어머니, 지금, 지금 모델 얘기하고 있는 머리.
궁금하다. 혜련이는 한 오 분이면 말리나?
나는 뭐 그냥 서서 이렇게 하고 그냥 그냥
저 그 머리는 매일매일 안 감는 경우도 있지.
근데 사람들이 진짜 흔히 하는 오해야. 어. 근데 감을 수 있어. 근데 막 쇼츠나 막 이런 숏폼 같은 데서는 막 레게 머리는 감을 수 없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거 막 나오잖아.
감으면 막 엄청 이상한 물 나오고 막 그러잖아.
안 된다고.
쇼츠에.
어, 근데 이렇게 스프레이 뿌리고 그리고 이제 좀 감아야 된다 싶으면 이제 감는 거지. 근데 하는데 이제 한 열 시간 정도? 미국 한 번 갔다 온다 생각하면 돼. 의자에 앉아서.
와, 그럼 풍자 같은 경우는 한 열 시간 머리 하면은 여섯 시간밖에 못 먹는데.
아니, 하면서 먹겠지.
시킬 수 있어. 배달 시킬 수 있어. 배달 시킬 수 있어. 배달 시킬 수 있어.
해볼 만하다.